어쩔 수 없지. 생명이 더 중요하니까.
잠깐만요. 늦은 이유가 생명이라니 궁금하네요.
사실은 말이죠.
이란!
곧 있으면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속도를 줄여주세요. 스쿨존에서는 시속 30km 이내로 서행해야 하고 횡단보도 앞에서는 보행자가 없어도 일단 멈춰야 해요. 그리고 우회전 시에도 일단 멈춤 해야 한다고요.
서두르지 않으면 늦을 텐데요.
저는 괜찮으니까 시속 30km 이내로 가주세요.
어허!
멈춰요.
많이 놀랐니? 길을 건널 때에는 반드시 횡단보도로 건너고 횡단보도에서는 일단 멈춘 후 좌우를 살피고 건너야 한단다. 그렇게 된 것이랍니다. 이제 가야 해요. 대화 즐거웠어요.
저기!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마음씨가 아름다운 당신에게 반했습니다. 저와 결혼해 주시겠습니까?